그냥 좋겠네. 이인호 현지박하고.
페이스북 들어와봐.
네?
이인호 행복해.
네.
이인호
그 여자애가
원래 맨 위에 뜨는데?
근데 여자 인정했어. 그냥 강간 아니라고.
아, 진짜요?
뮤지컬 배우였는데 좆됐지. 이렇게 쉽게 해도 이렇게 되냐?
근데 이거 살이 안 빠지네. 이렇게 처지네.
근데 여기 이건 지방흡입 해야 될걸?
네, 이런 건 진짜 해야 된다고 들었어요.
이거 뭐야, 하트?
이거 쭈글쭈글해지고 좀.
아다 꼈겠다 이제.
우와! 됐다 됐다. 근데 막 좋아요 누르는 거지.
와, 사람들 많이 들어오네.
V 이러면 여기 뒤에 나오겠지?
안녕.
안녕하세요 하면 이렇게 나오겠지 여기. <laughs> 뭐야, 왜 다 들어와? DRP 멤버들.
아니 뭐 때문에 아무도 안 남겨.
<laughs> DRP 멤버들 다 들어오는데?
오랜만이에요. 보고 싶어요.
와, 신기해요.
보니 형은요? 보니 형 어디 갔지?
본니를 왜 여기서 찾아요?
뭘요?
본니보다 제가 좀 낫지 않나요?
아, 진짜? 포켓몬 열나 많이 잡았어.
이제 뭐라 할 것 같아.
안 들어오던데?
나 이거 처음 해봐. 신기하다.
예, 소년 24 나온 김수환이에요. 바스코 형님한테.
졸라 많이 잡음.
하지마. 충분히 욕 많이 먹었어. 충분히 욕 먹었어.
들어가잖아, 너.
누구야? 친구야?
한 번도 안 해봤어?
포켓몬 왜 하는 그거? 그런 나이도 이런 토킹할 거잖아.
오빠, please shout out my name.
여기 댓글 달아주시면은 저희가 그 댓글에 따라서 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안 난리를 해. 나
소년 24 잘 봤대요.
그래서 말로
이 친구 바스코 형님한테
안 한다니까. 하지 마!
야, 재미없는데 왜 해?
지금 이미 40명 넘었는데.
몇 명 들어왔어?
아니구나, 30명이. <laughs> 죄송.
야, 할 때 말하고 좀 해!
저희가 처음 해봐요 지금.
자주 나와요?
참 외국 친구들이 많이 들어와 주시네요.
예, 소년 24 나온 김수환이에요.
알아건데.
바스코 형님한테.
아, 하지 말라고 진짜. 아, 의미 뭐 욕 많이 먹었다. 댓글에 아 진짜. 아.
예, 소년 24 나온 김수환이에요. 바스코 형님한테.
여기다 댓글을
될 때 말하고 해.
뭐를?
여기 댓글을 달아주시면 저희가 거기다 소원을 들어드리겠습니다.
이거 아프리카 아니야. 알았어. 이제 곧 꺼야 돼.
소원이 아니에요. 지금 7분 남았습니다. 댓글에 원하는 걸 말을 해주시면 저희가 그걸 들어드리겠습니다.
나 왜?
어때? 괜찮지 않나?
내 도돌이표야?
뭐를?
그러니까 아무거나. 뭐 예를 들면 애교, 아, 뭐 수민씨 애교 보여주세요 이러면 애교를 보여줘야 되는 거야.
저희 댓글로 소년 24 나온 김수환 씨가 춤 하나 춰줄 건데 원하시는 춤 있습니까? 라이징 스타?
쩔어! 쩔어!
랩은 안 보여줄 거예요. 왜냐하면
<laughs>
쩔어 보여줘요.
데뷔만 기다리고 있대.
지코코. 아, 지하가 내려.
아쉽네 지금. 댓글에 예를 들면 수민씨 애교 보여주세요 하면은 바로 보여드릴 거예요. 이런 거 귀요미송.
말려서 감기 걸려.
누가 귀요미송. 또 귀요미송이면 지호 하면은 귀요미, 귀요미 하면 또 지호가 또 장난 아니지.
귀요미송이 뭐야? 귀여워. 해보세요, 지호씨. 자, 5, 6, 7, 8.
노래 좀 불러주세요.
시작. 1 더하기 1. 야, 그럼 내가 귀여워야 되잖아. 너가 해야지.
그러니까 자, 지호 네가 해야지.
시작.
1 더하기 1은 귀요미,
6, 7.
어떻게 하면 한국말로
2 더하기 2도 귀요미, 3 더하기 3은
어떻게 움직여요? 몰라. 영어로 해서
아이씨,
손 흔들어.
어?
용훈이다. 내 친구다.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laughs> 얘 소년 24 나온 김수환이에요.
알았다. 알았다고.
블루팀 맞나?
아니
스카이, 스카이.
<coughs> 아, 내 친구들 이거 내 페이스북으로 하면 내 친구들도 볼 수 있나? 이거 내가 여기다 댓글을 달면은 내 친구들도 볼 수 있는 건가? 이게
와이프 참 연결했는데 왜 안 되냐 이거?
댓글로 소원을 말하세요.
너무 많이 써서 그런가 봐.
오빠.
댓글로 소원을 말하세요. 수민씨가 들어줍니다.
헐, 핵귀여워.
그래서 걸어다니면
JEEHO 오빠 핵귀여워요.
아니, 이거 위치도.
JEEHO 오빠 귀엽대요.
고마워. 고마워.
수민이는 인터넷 드라마 언제 나오나?
응, 뭐야,
오빠 빨리 잡아서 나랑 싸우자. 아까 정준 오빠 개 털렸어. 아, 뭐라고 털렸어.
저
내가 댓글을 보고 있으면 아마 여기다 소원을 엄청 말하겠다. 수민씨 3종 세트 애교 보여주세요. 이런 걸 써주세요.
소년 24 나온 김수환이에요.
아, 다시. 오, 나왔다, 나왔다. 수민씨 애교 보여줘요.
애교?
수민씨 애교 보여줘요.
샤샤샤.
아, 다시요. 그 있잖아.
왜?
그 노래 뭐였지?
어?
에?
누가 노래 부르래? 내 친구 아니야?
아, 애교 보여줘요, 수민씨.
나가지 나가지.
수민씨 애교 보여줘요. 그 있잖아. 그 노래 뭐냐? 처음부터 해봐. 아, 처음이 아니라 그 뭐지? 그 전, 그 뭐지? 샤샤샤 하기 전에. 나나나나나나나나나 해봐.
예, 소년 24 나온 김.
아,
휴지 200.
애교 보여달래잖아요. 근데 다 영어라서 못 알아듣겠네.
핸드폰 갖고. 한 2시쯤?
세이.
Say 샤샤샤. Oh my god. 샤샤샤.
어, 유번이다.
어? 온이다.
유번이다.
온이다.
인사 한번 해주세요.
인사 한번 해주세요.
누구신데요?
지금 시청자 400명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진짜로?
이제 40명 뚫었고요. 이제 50명 넘으면은 이제 보니 씨가 이제 춤을 또 보여드린다고.
힘들어.
<laughs> 내려가고 있어요 아직.
근데 이제 6시까지
내 걸로 한번 하고 싶다.
대표님이 안 계셔. 다운해야 되는데.
해, 너 걸로 돼.
아, 내 걸 안 된다니까?
다 돼. 나도 안드로이드 안 되는 줄 알았더니 돼.
아닌데? 어떻게 해? 해봐, 해봐, 해봐. 내 걸로 되면 대박.
안 되네.
아, 나 수원이다. 내가
DIP 휴지 도둑.
나이스!
40명 넘었습니다. 자, 9명, 8명 왔어요, 8명.
소년 24 나온 김수환이에요. 바스코 형님한테.
소년수환이야, 소년수환. 소년시사 나온 김수환이에요.
아유.
봤을 것 같아. <laughs>
아,
아, 내 것도 하고 싶다. 내 친구들 보고 싶다.
너 거로 또 틀면 돼. 네가 따로. 너한테 다 모여
핸드폰 주래.
상사 이거 봐봐.
따로 다.
난 냈어. 아, 다 낸 줄 알고.
여기 이렇게 가가 보면
근데 위에 아무도 없어.
아무도 없다고?
네, 정진이 형이랑 그 팀장님 한 명이랑.
안녕. 우린 이제 핸드폰 내야 돼요. 점심시간 아주 좋은 시간 보내고 오늘 하루 즐거운 시간 보내세요.
아, 6명 남았는데 아쉽다!
안녕.
그러면
안녕.
예, 소년 24 나온 김수환이에요.
이거 아주 씨. 보니씨 왔으니까 귀요미 한번 보여주세요. 귀요미.
그냥 진동이 울리면서
이게 어떤 거요?
1 더하기 1은 아니다. 샤샤샤 그 있잖아요. 그 누구죠? 그 모모 선배님께서 하시는
신기하다.
모모 아니에요. 모모 선배 아니에요.
누구예요?
사나 선배님이에요.
아, 네, 알겠습니다.
몽수아 빨리 뭐 업데이트를 해.
어택을 한 거예요.
해봐요.
그래 안 그래 유영아?
그렇습니다.
나나나나 미안해.
자칭 에릭 선배님 닮았다고.
<laughs> 아, 자칭을 안 했어요.
그렇게 본 약간 니엘 선배님도 있지 않을까요?
안녕. 점심시간 밥 꼭 챙겨 먹고 오늘 하루 즐거운 시간 보내요.
야, DIP 이제 핸드폰 걸어.
네.
튕겼어 나 씨발. 그 하트 존나 누르다 튕겼어.